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겨울 니트 룩북을 가져와 봤어요. 제가 평소에 자주 입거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샀는데 괜찮다 하는 옷을 가져와 봤는데 예쁘게 봐주세요. 일단 첫 번째 룩은 이 오프숄더 니트예요. 이 니트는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으로 보다가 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거든요. 이 치마랑 같이 코디가 돼 있었는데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둘 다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일단 오프숄더로 이렇게 돼 있어서 뭔가 어깨선이 예뻐 보이고 여리여리해 보이고 그래요. 그리고 되게 얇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은근 이게 따뜻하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룩은 이 브라운 셔링 니트예요. 이 니트는 디자인도 독특하고 뭔가 흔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 여기에다 옷핀을 꽂지 않으면은 옷이 이렇게 너무 많이 파여가지고 항상 여기에 옷핀을 꽂아야 된다는 게 좀 귀찮긴 해요. 근데 예쁘니까 뭐 괜찮습니다. 세 번째 룩은 이 민트색 니트 조끼예요. 이 니트 조끼는 제가 작년에 구입을 해서 한 두세 번 정도 입었었는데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뭔가 화사한 색상? 그리고 저는 니트 조끼를 긴팔에 입는 것보다 이렇게 반팔에 입는 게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에도 반팔에 이렇게 입고 겉에 패딩이나 코트를 따뜻하게 입으면 되니까 이렇게 많이 입고 있습니다. 네 번째 룩은 이 앙고라 니트 가디건이에요. 이 가디건은 빈티지 제품인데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거든요. 이 단추도 보면은 이렇게 꽃 모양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한 번 입었었는데 약간 버거킹 알바생 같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좀 그렇긴 한데 예쁘지 않나요? 근데 이게 앙고라 재질이라서 털도 잘 빠지고 음, 안에 이너를 안 입으면 좀 따갑더라고요. 그래서 이너는 꼭 입어주고 입고 있어요. 마지막 룩은 이 아가일 니트예요.
요즘에 아가일 니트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쯤은 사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깨가 좁은데 이 니트가 약간 어깨에 뽕도 좀 있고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서 이 니트를 구입해봤어요. 그리고 되게 약간 울 재질인가 봐요. 그래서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입어도 되게 따뜻하더라고요. 그리고 밑에 스커트를 이렇게 매치해봤는데 이 치마가 생각보다 되게 짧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백육십 이상인 분들한테는 짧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.